네, 안녕하세요. 해노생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 Union Station에 도착했고요. 어, 여기서 이제 기차표를 예매할 거예요. 그래서 겸사겸사 어, 토론토 야경을 이렇게 직접 생생히 전달해 드리면서 어, 한번 매표소까지 가보겠습니다. 역사 건물도 진짜 화려하네요. 와, 여기서 내일 기차 타고 몬트리올로 무사히 갈 수 있을까요? 사실 조금 갈등이 되는 게 그냥 비즈니스를 끊을까 아니면 그냥 일반석을 끊을까, 이거 조금 갈등 되거든요. 하, 그래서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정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예산 문제도 있고 그래갖고 공연하시는 분이 있고, 근데 역사에 좀 분위기가 안 좋은데 약간 서울역 노숙자처럼 노숙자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진짜 완전 해지고 사람들 안 다니는 시간대 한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여기 좀 치안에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한 아홉 시 한 이십 분? 삼십 분 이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갖고 완전히 어두워지지도 않았고 사람들이 좀 많이 다녀서 위협적이다거나 그런 거 못 느끼겠는데, 아무래도 해가 완전 지면 좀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 분위기가. 그래서 저기에 그 비아레일 사인 있고요. 어, 전 내일 비아레일 타고 갈 거기 때문에 그쪽으로 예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기 가는 거 보니까 어, 저기가 기차 타는 곳인가 봐요. 사람들 가는데 따라가면 거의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역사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고요.
여기서도 조금 어, 노숙인 분들 계시고 한데 좀 진짜 좀 늦은 시간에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 어, 답이 나오죠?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티켓 창구가 문을 다 닫은 것 같은데요. 음, 음. 뭐 없어서 그런가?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어, 현장 예매는 포기하고 이거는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비알엘 카운터는 그 이제 아홉 시쯤, 그러니까 거의 한 여덟 시, 아홉 시쯤 되면 닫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저는 이제 이거는 인터넷으로 티켓 예매하고 어, 조금 더 이쪽 역사 좀 촬영하고 끝내겠습니다. 저기 밑에는 이제 그 지하철 타는 곳 같고요. 뭐 지하상가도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갈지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카드 결제를 해야 한다고 하면은 그냥 저는 내일 일반석 타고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비즈니스 라운지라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마련돼 있네요. 어, 저 씨엔타워까지 연결이 되나 봐요. 그럼 저는 씨엔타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야구 응원하고 오신 분들이 많나 봐요. 토론토 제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다들.
그래서 뭐 토론토 이틀 정도밖에 안 있었지만 이렇게 보면은 도시의 전반적인 문화가 미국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거든요. 인종도 상당히 많고 영어도 악센트가 상당히 다양하고 그리고 이렇게 좀 놀이 문화라든지 이런 것도 미국처럼 야구 많이 좋아하고 이런 거 보면은 미국이랑 가까운 도시라 그런지 어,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비행기도 나와 있네요. 와, 사람들 지금 토론토 제이스 응원하고 다 이렇게 나오나 봐요. 이쪽으로 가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이쪽에서 이제 공항 가는 거 전철 타는 거 같고요. 저도 Y, 와이에프케이가 아니고 와이와이제트였으면 진짜 택시비 엄청 많이 아꼈을 것 같긴 한데 그 점은 좀 너무 아쉽습니다. 어, 여기로 올라가면은 씨엔타워가 나오, 나오나 봐요. 그리고 여기 vending machine들은 cash를 안 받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다 카드, 카드 거래밖에 안 돼갖고. 네, 토론토에서 길 가시다가 목마르시면은 해외 결제 되는 카드 꼭 가지고 가셔가지고 vending machine에다가 탭해가지고 결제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laughs> 음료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사람들이 어, 토론토 제이스 이제 옷 입고 어, 나오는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 이쪽으로 가면 씨엔타워랑 경기장 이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상당히 기네요. 야, 여기 보면은 씨엔타워 이렇게 보이거든요. 야, 신기하다.
I don't think everyone can get away with that one.
이제 저기 가면은 끝이 나오겠죠?
I don't think so.
I waited so long for it.
아, 자, 여기 이제 씨엔타워랑 아, Rogers stadium 저기 이제 보이네요. 그러면 일단은 이 영상 길이가 너무 긴 관계로 일단은 여기까지만 어, 찍고 그 다음 영상으로 토론토 타워랑 그 토론토 씨엔타워랑 Rogers stadium 자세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해노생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